자, 보남 루어클럽의 닉네임 팀장님입니다. 팀장님 랜딩 중입니다. 자, 아침부터 랜딩 횟수가 제일 많으신 분이십니다. 자, 닉네임 팀장님. 오, 턴다, 턴다, 턴다. 농어털이. 자, 지금 대삼치가 농어로 변신해가지고 농어털이를 시도해봤습니다, 지금. 자, 안 먹혔군요. 야, 요번에는, 야, 요번에는 대방어권. 요번에는 대방어에 드랙 풀기권을 쓰고 있습니다. 대삼치가 이렇게.
작전 해줘요.
<laughs>
같이 지금 그러고 들어가는데.
방금 이인용 낚시를 보여주고 <laughs> 잠깐만, 이거 마무리 잘해야 되는데. 아! 방어력이 제일 올라간 데 찔렀어요. 어, 이거 잡힌 거예요? 아야! 와, 됐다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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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됐다. 와.
아가씨 왔다 아가씨 아가씨.
진짜요? 진짜, 진짜요?
빨리 빨리 빨리.
잠깐만. 잠깐만. 지금!